네.
여기서 일단 닉네임이 어떤 건가요?
저 이 팀에 위도우메이커 깡깡이 쓰고 있고요.
네, 알겠습니다. 잠시만, 잠시만요.
네.
오케이. 깡깡이님.
네네.
일단은 기본적인 오버워치 그거부터 얘기를 할게요.
네.
일단은 기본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상대팀에서 이거부터 체크를 해야 돼요. 게임 시작하고 이제 공격이나 수비할 때 사 분부터 시작하잖아요.
네.
근데 십오 초가 지나가면은 이제 정확하게 몇 초, 몇 초죠 그러면? 삼 분?
삼 분 삼십오 초 정 시 사십오 초, 사십오 초.
네, 사십, 사, 사십오 초죠.
네네.
네, 사십오 초 되면은 탭을 누르면은 이제 상대 조합이 다 나와요. 십오 초가 지나도.
아 네.
네, 그럼 그거를 체크를 하면서 이제 탭을 누르고 뭘 항상 체크해야 할까요?
상대방의 저격수가 있는지 아니면 나를 견제할 게 있는지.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상대팀에 나를 견제할 수 있는 캐릭터가 뭐가 있는지. 뭐 예를 들면은 위도우를 했었을 때 가장 애매한, 이제 상대적으로 이제 조금 압박감이 심한 위도우나 혹은 겐지, 트레이서, 윈스턴 같이 기동성 좋은 캐릭터들이 이제 있는지 없는지를 그걸 체크를 해야겠죠?
네. 네네.
음, 지금 조합에서 일단 기본적으로 위도우님을 쉽게 견제할 수 있는 캐릭터가 있어 없어요?
어 없어요.
없죠. 한조한테 뚝 맞는 거나 그런 것만 아니면은 위도우님이 이제 그냥 계속 딜각을 옮기면서 프리 딜 구도를 열 수 있다는 거예요.
네네.
결국은 이 조합에서는.
음 네.
그렇죠? 그럼 그거를 이제 토대로 하는지를 볼게요.
네. 네.
거미줄을 칠 시간이네.
이런 것도 시야화살 이거 잘했는데 시야화살 그냥 박혀 있잖아요. 그냥 내려와가지고 그냥 바로 포지션 옮기세요.
네네. 음 네.
네. 오케이. 이것도 한번, 이거 일단 처음엔 그거였고, 타고. 아, 그리고 위도우 할 때 잘 쏘셨고, 이것도 아셔야 하는 게, 봐봐요.
내게 거리는 아무 문제가 되질 않아.
지금 위도우님이 보고 있었을 때 상, 여기 위도우님을 때릴 수 있는 딜각이 어디 어디 있어요, 지금? 위도우님을 때릴 수 있는 딜각.
어. 일단 저 코너 쪽 다리 밑에랑 네.
여기랑, 네, 그리고 한 곳 더 있어요.
그다음에 오른쪽으로 플랭킹하는 딜러들.
여기요?
네네.
요쪽은 딜각이 안 나오죠, 웬만하면.
아 네.
그렇죠. 그럼 여기랑 여기죠.
네네.
근데 지금 위도우님이 어느 쪽을 보고 있어요, 지금? 저격으로.
다리 아래쪽을 보고 있어요.
그러면 순간적으로 지금 시야 체크 안 되는 곳이 어디예요?
오른쪽이 안 되고 있어요.
여기다가 덫을 깔아야 돼요.
아.
이해되시나요? 덫을 아셔야 하는 게, 이게 덫이 별로 안 좋은 스킬이라고 이제 인지를 하시거든요.
네네.
근데 그게 아니라 덫으로 상대가 나를 이제 내가 보고 있는 시야 반대쪽 각, 나를 때릴 수 있는, 돌 수 있는 flanking 각을 막기 위해서 덫을 까는 거예요.
네네.
덫을 까면 무슨 일이 생기느냐?
음 네.
상대가 여기로 이제 와서 위도우님은 이제 모르고 이제 쏠라고 해요. 근데 덫을 밟으면 이제 덫 밟는 소리 때문에 위도우님 알아챌 수 있죠. 여기로 도는 걸.
네. 네.
혹은 덫이 여기 있는 걸 보고 상대가 이걸 부수면서 이제 파괴됨이 뜨겠죠.
네.
그러면서 상대가 사이드로 flanking하는 걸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위도우님이 여기서 어 뭐야 오른쪽 다 돌았네 하면서 여기서 훅 타고 이렇게 갈 수도 있잖아요.
음 네.
그쵸?
아 네.
이런 식으로 사이드 쪽에 깔아야 돼요. 내가 안 보는 시야 쪽에. 이해되시나요?
음 네 알겠습
시스템 해킹 완료.
화물을 옮겨. 저쪽이.
이런 것도 계속 째고 있으면 이것도 딜 로스 나잖아요. 그냥 이런 것도 지금 보면은 상대가 지금 어느 쪽에 다 몰려있어요.
네.
포지션을 볼 줄 알아야 돼요.
어 일단 다리 아래쪽으로 상대방들이.
요렇게 있으면 요렇게 몰려있죠, 상대가.
네.
그러면은 화물 좀 밀고 요쪽으로 돌아도 돼요, 이렇게. 그럼 딜각도 다운하고 상대가 이제 뭉쳐있는 곳, 안 쓰고 있는 땅을 쓰게 되는 거죠.
어 네.
그런 식으로 순간적으로 딜각을 옮길 줄 알아야 돼요, 위도 하실 거면.
네. 아 네.
그게 무슨 말이냐? 그럼 덫을 지금 오른쪽에 잘 깔아놨죠. 그리고 킬 냈죠.
네.
지금 위도우님 지금 뭐 해야 할까요?
어 앞으로 밀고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정면으로 가기엔 좀 애매하죠. 위도우 이거 이 층에서 시그마 압박하고 상대 정면 때리고 있으니까. 그럼 지금 어디로 가야 하죠?
네.
네, 왼쪽 크게 돌아가지고 이거 바로 이렇게 딜각을 열어놔야죠, 이렇게.
왼쪽으로 돌거나. 네.
이해되시나요?
네.
지금도 보시면은 상대가 나를 무시는 캐릭터도 없잖아요. 한조도 없고 이제. 그럼 이제 프리 딜 구도인데 프리 딜 구도를 이제 딜각을 잡으러 가야 한다, 안 가야 한다?
네. 가야죠.
네. 그러니까 이것도 지금 늦는 거예요, 사실.
네. 음.
한 지금 칠 초 동안 딜각을 놓친 거예요, 지금 딜 타이밍. 이해되시나요?
네.
그리고 이런 거 있을 때 뭐 시그마 때릴 거, 시그마밖에 때릴 거 없으면 시그마 때리는 게 맞는데 항상 이백짜리 위주로 때려주세요.
네.
이런 거 힐 못 주게.
음 네.
아시겠죠?
네. 네.
저는 시야 체크가 조금 많이 늦었는데 잠 볼게요.
네.
이것도 대놓고 리퍼가 이 층에서 쏘는 소리가 들렸죠.
네.
그리고 뭐 윈스턴이 뛰었으니까 이 층을 갔고, 근데 여기서 리퍼가 그대로 있는 거 체크됐잖아요, 그쵸?
네.
근데 그럼 여기로 올 것도 인지를 하고 있었는데 아니랬다.
음.
여기 있을 필요가 없어요, 굳이. <clears throat> 상대가 이 층 먹고 있죠?
아 네.
어차피 밑에 끼고 화물 밀면 상대가 내려와야 돼요.
네.
아니면 차라리 여기를 잡고 이렇게 째고 있던가, 벽 끼고.
아. 음 네.
근데 굳이 이 층 갈 필요가 없겠죠?
네.
생존기를 빼-, 빼고 나서 수국을 쓰면서. 이런 것도 상대가 다 이 층 있죠?
치명리
그럼 이렇게 있을 필요 없이 그냥 이렇게 가도 돼요.
네. 음 네.
아시겠죠? 이게 딜각을 순간적으로 위도우가 멀리서 상대가 오는 거를 쳐주기가 좀 조-, 쉬-, 쉬운 캐릭터는 맞는데, 공격 입장에서는 저희가 상대가 오는 걸 치는 게 아니라 뭘 해야 돼요?
공격 입장에서는 빨아들이는 것?
네. 아니죠.
약 아니면 밀고 밀고 나가는
저희가 네, 저희가 자리를 뚫으면서 순간적으로 딜각을 잡아야 돼요, 공격 입장에서.
네.
그쵸? 그래서 이런 말도 있잖아요.
네네.
수비 위도우가 공-, 수비 위도우가 더 좋다고, 공격 위도우보다. 그쵸?
네.
그러니까 그런 거를 인지를 해가지고 지금 위도우님은 공격 위도우죠. 그러니까 포지션 계속 딜각을 잡아야 돼요.
네.
내가 답답하다고 느끼고 이제 딜각을 잡을 줄 알아야 돼요.
음.
이해되시나요?
아 네. 네.
음, 그러면은 잠시만요.
네.
오케이.
영웅은 죽지 않아요.
어, 나이스. 그러니까 애초에 봐봐요. 지금도 이렇게 딜각을 조금 솔직하게 딜 타이밍 계속 늦었거든요. 일 거점도 그렇고 이 거점도 그렇고.
네. 네.
그런데도 이렇게 늦게 잡는데도 이제 에임이 어느 정도 되니까 이게 다 킬을 내잖아요. 그쵸?
음 네.
그러니까 이 딜각을 좀 더 빨리 사용할 줄 알면 좀 더 좋겠죠?
네.
이런 것도 지금 상대팀 다 죽었죠. 지금 여기서도 지금 계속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지금 바로 훑어가지고 바로 딜각 잡았어요.
네.
했어요.
음.
아, 이 대상을 제
그리고 위도우 궁 타이밍을 봅시다. 이것도 아셔야 하는 게, 만약에 이것도 팁인데 상대도 위도우가 있잖아요. 만약에 그러면 공격 서로 상대도 위도우 있고 우리도 위도우 있을 때 우리가 공격이잖아요.
네.
그럼 위도우 궁을 그냥 키고 싶을 때 켜도 돼요, 공격은.
네.
근데 수비 때는 상대 위도우 궁 키면 카운터 느낌으로 켜주는 게 좀 더 좋아요.
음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네.
덧 깔아주고 이렇게 사이드에 항상 깔아줘야 돼요. 잘 깐 거예요.
아 네.
당신 곁에 있어요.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잘 켰고 궁. 근데 궁을 조금 더 늦게 켜서도 됐었어요. 상대가 나오려고 이제 시도를 하거나 이제 여기 앞에까지 이제 붙어서 이제 나오려고 할 때 켜도 됐었어요.
음 네.
근데 이것도 잘 켰어요.
네.
이 타이밍도 나쁘지 않은 거예요. 잘했어요.
이 적을 노려.
음.
아니 오히려 이것도 좋, 이게 더 좋을 수도 있겠다.
이 대상을 제 앞에.
그러니까 상대 위치를 알고 계속 압박을 하죠. 나이스.
나름 만족스럽네.
오, 나이스. 어, 이것도 리퍼 위치가 체크가 안 됐네.
여기 적이야. 이 적을 노려.
그래서 리퍼 이제 너 맥크리 일단 쏘고 맥크리 잡았죠.
네.
나름 만족스럽네.
근데 리퍼가 분명 밑에 있는 게 체크가 됐거든요. 근데 이것도 조금 아니랬어요.
음 네.
이것도 항상 아시는 게 힐을 냈잖아요. 그리고 쏘고 항상 이거 위치를 봐야 돼요.
네.
상대 위치를. 날 견제하라고 있는 게 없죠.
아.
아시겠죠?
네. 네.
만약에 리퍼가 이렇게 걸어오잖아요. 그러면 여기다가 훅 타면서 이렇게 가도 됐잖아요.
네. 음.
그럼 여기서도 이제 째면 되잖아요. 그쵸?
네.
그리고 대놓고 나한테 이거 내가 여기 훅 탄 거 보고 그림자 밟기 하면은 타자마자 그냥 훅 대가리 땅이면 되잖아요. 그쵸?
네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공격적으로 포지션 잡아도 돼요. 나를 물 수 있는 게 없으면. 이 대신에.
음. 네.
그럼 리퍼 동선만 낭비되는 거잖아요 지금.
네.
뚜벅인데. 저렇게 해서 못 밀었고. 에임이 좀 기본적으로 끊어치기시네, 트래킹하는 게.
네.
이 적을 노려.
약간 대기샷이나 이런 것도 연습을 해 가지고
어.
아니, 끊어치기도 되게 좋아요. 그냥 이게 그냥 개인 기고라서 이건 잘 쏘시고.
나머지 눈도 가져가겠어.
아, 이것도 아깝다. 여기서 킬을 냈잖아요.
나머지 눈도 가져가겠어.
네.
맥클 보자마자 그냥 째는 게 아니라 이렇게 그런 벽을 끼던가 아니 여기 밑으로 바로 떨어졌었어요.
음 네.
아시겠죠?
네.
그게 아니었잖아요. 아니 저 훅을 타고 나서 한 덫을 여기다가 깔아놨어요. 했어요. 못 돌게.
음 네.
상대 맥크리가 여기서 이제 모습 보이자마자 위도우님을 한 발 쏘는 게 아니라 덫을 부수느라고 딜 로스 살짝 나고 이제 위도우님 그 타이밍 때 빠질 수도 있었는데 아쉽네.
네.
나머지 눈도 가져가겠어.
일단 지금까지 뭐 나쁘진 않거든요, 에임이나 그런 게.
네.
근데 일 거점에서 말했던 포지션 옮기는 거 이제 그거랑 덫 그렇게만 좀 신경 쓰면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어, 참.
혹시 나 따라가는
따발총 잘 쏘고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어, 체크하고 다 정면에 있고.
나한테 관심 있어?
이런 것도 지금 방금 아쉬운 게 시그마를 때려봤자 킬을 안 냈잖아요.
나한테
네.
근데 리퍼 지금 그림자 밝게 하는 거 체크됐잖아요.
네.
요거 지금 대가리 뗐어야 했는데 아쉽죠.
음.
이런 것도 항상 이백짜리 위주로 무조건 때려줘야 돼요. 때릴 수 있으면.
네.
이 대상을 제압해. 영웅은 죽지 않아.
이것도 팁이거든요, 사실. 이거, 이거는 그냥 제 개인적인 팁인데,
네.
이 대상을 제압해.
리퍼가 위도우 공 켜져 있는 거 알고 날 째고 있다는 걸 인지를 하고 있잖아요, 계속. 그쵸? 그러니까 이렇게 와리가리 하잖아요.
네.
이럴 때 방법이 있어요. 위도우님 밑에 있죠.
네.
총알 소리가 안 나가지고 지금 리퍼, 리퍼가 날 째고 있구나 이렇게 인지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런 거 그냥 한 발 쏘세요, 얘한테.
네.
그러면 얘한테 쏘자마자 어, 나 어그로 풀렸네?
음.
하자마자 다시 위, 리퍼를 째세요.
아.
이해되시나요? 그러니까 째고, 그러니까 얘가 총소리가 안 나요, 위도우가.
네네.
그러니까 얘가 지금 이렇게 와리가리 하고 있는 거거든요, 안 나오고. 근데 이 한 발을 쏘면은 어, 날 안 보고 있구나 하면서 이제 어그로가 풀리는 줄 알고 얘가 내려오겠죠.
음 네.
얼굴을 보여주고.
아.
얘 한 발 쏘고 바로 이제 리퍼를 째세요.
네.
이해되시나요? 그런 식으로 심리싸움을 할 줄 하면 좋아요.
네.
영웅은 죽지 않아요. 대가를 치를게.
그거랑 별개로 상대 리퍼가 조금 그냥 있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퇴장할 때도 됐잖아?
이런 것도 이렇게 빠지는 게 아니라 여기로 빠지거나 아니면 깡 좋게 그냥 여기다가 덫 깔고 리퍼 올라오는 거 그냥 째고 있어도 되는데,
네. 음.
어차피 한탄 치잖아요.
네.
킬 내고 죽는다는 마인드.
이 적을 노.
근데 이것도 보면은 딜각도 잘 안 나오죠.
네.
그럼 이런 것도 살짝 체크를 하면 좋아요. 이것도 그냥 정면 가가지고 이렇게 계속 이렇게 훅 탈각만 보는 게 아니라 이렇게 가가지고 이렇게 해서 뭐 제 훅을 쬐다거나 아니면 여기 밑에서 이렇게 째고 있다거나 그래도 되잖아요.
네. 음.
그렇죠?
네.
그런 식으로 포지션 옮길 줄도 알아야 돼요. 그러다가 아니면 이런 식으로 해도 돼요. 요런 곳에 가다 보면은 이제 상대가 위치를 알 수 있잖아요. 만약에 맥크리가 여기 있고 리퍼가 요런 데 있다.
네.
그러면은 어디로 돌 수 있어요, 순간적으로?
그 왼쪽으로.
요런 데로도 돌 수 있겠죠. 그런 식으로도 체크를 할 줄 알아야 돼요, 포지션을 보고.
네.
이렇게 뒤에서 상대가 여기 있겠지 하면서 그냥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옮기면서 상대 위치를 체크해야 돼요. 이해되시나요?
음 네.
아, 근데 이거 프레임이 왜 이렇게 떨어지지?
자, 그럼 계속 보면은 그러니까 이 층에 있는 맥크리 때문에 계속 그냥 딜각을 받아치는 딜각밖에 못 쓰잖아요. 그쵸?
음 네.
공격인데 이럴 필요 없이 이것도 그냥 이렇게 가가지고 위치 체크하고 해도 되고, 여기서 이제 순간적으로 딸 생각을 해도 되고, 그런 식으로 해도 돼요.
음.
아시겠죠?
네.
이것도 지금 리퍼 떨어지는 소리 났잖아요. 여기 훅 타도 됐고, 요런 곳에 훅 타가지고 이렇게 째고 있어도 되고, 그런 식으로 해도 돼요.
음. 네.
아시겠죠?
네.
お狐様、みんなを導いて。 너
에임은 나쁘지 않으신데 딜각만 좀 잡을 줄 알면 좀 더 좋아질 것 같아요.
네. 음.
저쪽이야.
더 잘 가라고 이렇게 밀고. 이것도 상대 다 빠졌죠. 훅 쿨 이제 거의 돌죠.
네.
다시 칠 초지만 이것도 그냥 이거 살짝 이렇게 가가지고 이렇게 째고 있어야죠.
네.
또 포지션 딜각 잡고.
음.
그니까 나 물면 뭐 어때요? 훅 쓰고 그냥 가면 돼.
네.
이것도 봐봐요. 딜각 계속 받아칠 생각만 하잖아요. 순간적으로 내가 킬각을 보고 나를 물러오면 이제 훅 타고 가면 되잖아요.
음.
그쵸? 그런 식으로 해도 돼요.
네.
근데 뭐 후, 지금 훅이 좀 애매하게 없으니까 뭐 다 돌긴 했는데 뭐 이것도 나쁜 플레이는 아니에요.
네.
이 상황 때 오히려 이게 또 맞을 수도 있었는데, 근데 이렇게 조금 순간적으로 계속 딜각 옮길 줄 알아야 돼요. 아시겠죠?
음. 네.
계속 얘는 받아치는 캐릭터라기보다 받아치면 이제 좋긴 한데 그게 아니라 저희가 계속 밀어야 하는 입장이잖아요. 그쵸?
네.
근데 딜각을 계속 본대 쪽에 잡으니까 정면으로 그냥 시그마 때리는 거에 같이 맞고 이렇게 각이 그냥 한, 조, 한 각이죠.
음.
근데 위도님이 훅 믿고 이런 곳으로 돌아가지고 이렇게 째고 있거나 나 물러오면 훅으로 여기로 빠진다거나 여기로 빠지면 양각으로 이렇게 계속 때릴 수 있겠죠.
네. 네.
그런 식으로 사이드에서 어그로를 빼줘야 돼요. 위도우도.
음.
영웅은 죽지 않아요. 여기 저기야. 대가를 치를 뿐.
이런 것도 지금 리퍼 없죠?
네.
어, 네, 잘했어요. 이렇게 딜각 옮기라고 하려고 했어요. 이런 것도 상대 리퍼 이제 유일하게 리퍼 같은 게 고지대나 있거나 얘가 그림자 밝기가 있잖아요. 이 층 견제할 수 있는.
네.
근데 리퍼 지금 망령화 빠졌으니까 이런 거 올라오기도 힘들잖아요. 이 층 견제도 안 되고. 그럴 때 이렇게 공격, 스킬 빠진 거 체크하고 이렇게 공격적으로 포지션 잡을 줄 알아야 돼요.
네.
뭐 쉽게 말하면 상대가 윈스턴, 겐지, 트레이서 이런 거잖아요.
음 네. 네.
그러면은 겐지 튕겨내기나 질풍참이 빠질 때마다 이렇게 공격적으로 포지션을 잡거나 윈스턴 호빵이나 jump pack이 빠질 때마다 이렇게 공격적으로 포지션 잡거나 이런 식으로 할 줄 알아야 돼요.
네. 네.
뭐 쉽게 말해서 이런 거예요. 겐지, 만약에 본인이 겐지라고 했어요. 상대 하나 수면총이 빠졌어요. 그럼 바로 용검 템포 잡는 그런 식으로.
네. 아.
이제 윈스턴이 나왔죠?
네.
조심히
이것도 아이고 훅 위치가 너무 아쉬웠다. 이거 죽는 각이었거든요. 리퍼 여기 오죠.
네.
어쩌라고 하고 이렇게 훅 타도 되잖아요.
아.
그렇죠?
네.
우리 윈스턴 앞에서 막아주고 있고 상대 윈스턴 호빵 빠지 빠졌고 점프 여기다 빠졌잖아요. 그쵸?
네.
이것도 인지하고 해야죠. 그리고 훅을 여, 차라리 여기 쓸 거 아니었으면은 여기서 훅을 쓰지 말고 이렇게 내려가가지고 이렇게 빠지거나 내려간 다음에 여기다가 훅 쓰시지. 이러면 죽을 뻔했잖아요.
음.
솔직하게 말해서 리퍼공
네네.
jump pack 빠졌죠. 상대 윈스턴. 이럴 때 바로 이렇게 딜각 확, 확 잡으라는 거예요.
네. 아.
근데 이해는 되시나요? 어느 정도?
네네. 이해됩니다.
자, 여기서 체크했을 때 이제 위, 위도우님을 직접적으로 견제할 수 있는 캐릭터 뭐뭐 있어요?
윈스턴?
하고 네, 그쵸.
위도우.
그럼 걔, 걔 둘의 위치랑 스킬을 계속 체크해야 돼요.
네. 네.
근데 지금 봐봐요. 위치 체크 못해가지고 지금 딜각이 노출됐죠?
네.
죽을 뻔한 건데 상대 위도우가 못 쏴, 못 쏴서 살았죠?
네네.
이걸 만약에 위치를 알고 있었으면 여기로 빠졌을까요? 아니면 훅 쓰고 요렇게 빠지거나 훅 쓰고 그냥 여기로 빠졌겠죠.
아니요. 네.
근데 이걸 인지를 못했다. 위치 계속 따야 돼요. 나를 견제할 수 있는 캐릭터.
음. 네.
힘을 증폭해드리죠.
그리고 위도우 싸움 할 때 특히 그러니까 위도우 하실 때 이렇게 대놓고 이제 공터에 있지 마세요.
네.
벽을 끼면서 이렇게 째고 있어주세요.
아. 네.
그래야 상대가 날 맞추기도 힘들고 그래요. 아시겠죠?
네.
왼쪽 flanking 한번. 이거 윈스턴 호빵 빠졌잖아요. 이거 이렇게 걸어가는 게 여기 올라가시지 그냥.
네. 음.
또 사이드에 있는 장점이 뭐냐면요, 위도우가 여기 있다가 위도우 윈스턴이 견제하러 오죠. 그럼 뭐 쓰면 돼요, 스킬?
네. 훅?
훅 쓰면 되겠죠. 그럼 나한테 스킬 뭐가 빠진 거예요, 상대?
네. 점프가 빠지고 네네.
jump pack이 빠진 거죠. 그러면 윈스턴은 지금 본대 없는 거예요, 상대 윈스턴은. 그럼 우리 윈스턴은 jump pack으로 이렇게 본대 덮을 수도 있는 거예요.
네.
그런 식으로 나, 내가 사이드에 있음으로써 상대가 나한테 스킬 투자하게끔으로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음.
이해되시나요?
네네.
그것만으로도 이득인 거예요, 일단. 그리고 위도우 싸움 할 때 이렇게 한 번 쏜 곳에 다시 나타나지 마세요.
네.
계속 한 번 쏘고 다른 포지션 잡고 이렇게 딜각을 옮겨야 돼요. 아시겠죠?
네.
이것도 훅을 너무 그냥 막 썼어요. 여기서 뛰는 거 그냥 무시하고 이렇게 걸어가서 빼면 되잖아요.
음.
이것도 윈스턴 지금 훅 몇 초예요, 위도우님?
위도우 십 십일 초?
상대 윈스턴 jump pack 몇 초예요?
사 초. 아.
이것도 인지를 해야 돼요. 아시겠죠?
네.
이렇게 훅 안 써도 되는 상황에 굳이 쓸 필요 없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그리고 위도우님이 지금 윈스턴 jump pack 빠졌죠? 저였으면 여기서 순간적으로 여기 다시 돌았어요.
네.
이렇게.
음 네.
아시겠죠? 그러면서 훅 다시 돌았거든요.
네.
근데 딜각을 보면 또 지금 뭐하고 있어요?
정면만 쬐고
flanking을 이제 순간적으로 상대 스킬 빠지고 어그로가 우리 팀, 우리 팀이 앞에 나와서 어그로 빼고 있을 때 순간적으로 빈 시야를 이용해가지고 이렇게 사이드를 돈다는 거거든요. 빈 시야가 뭔지 알아요?
어 상대방 시야에서 이제 안 보고 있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 팀이 지금 앞에 진입을 했죠. 그럼 상대 팀은 지금 다 누굴 보고 있겠어요?
네. 윈스턴?
윈스턴하고 이런 야타 이런 애들 다 보겠죠. 그럼 위도우님 지금 어그로를 먹고 있어요?
네네.
안 먹고 있어요?
하나도 안 먹고 있어요.
이럴 때 순간적으로 사이드로 나 시야 체크 안 된 곳으로 돌아가가지고 이렇게 딜각을 보는 게 이제 flanking, 빈 시야 딜각을 쓴다는 거거든요.
아. 네네.
근데 여기서 보면은 저였으면 썼을 거예요. 봐봐요.
음.
쏘고 나서 윈스턴 스킬 빠졌죠?
네.
상대 지금 내 위치를 체크를 못하겠죠. 이러면 윈스턴 어그로 빠지고 있으니까 이때 지금 오른쪽 돌아가라는 거예요.
네네.
저는. 그럼 얘를 뛸, 뛸 각도 나오고 어떻게 돼요?
아.
얘 잡을 각도 나오겠죠. 이렇게 딜각을 열 줄 알아야 하는데 기본적으로 포지션을 보면은 상대 위도우랑 궁극기 게이지 보시면 알 거예요.
네네. 아 완전 네네.
궁극기 게이지가 많이 차이 나죠. 일단은 순간적으로 수비 이점을 안 살려서 그래요, 위도우님이. 계속 오는 거 받아치려고 하는 것도 뭐 나쁘진 않은데 순간적으로 딜각이 옮길 줄 알아야 하는데 딜각을 잡으면서 그게 없어요, 일단은.
음. 음.
그러니까 딜각을 잡을 줄 모른다는 게 일단 포지션 그게 모른다.
네.
이것도 보면은 그냥 정직하게 그냥 정면 째고 있죠. 뭐 이럴 때는 나쁘지 않아요.
네네.
상대 오기 전이니까. 아우 까비.
당신을 강화하고 있어요.
이런 것도 빠지지 말고 한번 쏘고 나서 이제 위치 다 들켰죠.
네네.
여기 벽 끼고 이렇게 계속 째고 있으시지.
네.
그리고 나 물러오면 훅 빠지면 되잖아요.
아.
그쵸?
네.
이것도 봐봐요. 딜각 계속 잡을 수 있는데 너무 쫄아 있어요. 이런 것도 봐봐요. 또 공토로 빠지잖아요. 이러면 딜각 나오잖아요.
아.
이렇게 빠지려는 게 아니라 여기 째도 이렇게 벽 끼면서 째고 있다가 위험할까 싶다 하면 이렇게 빠지면 되잖아요. 그냥 걸어서.
네.
굳이 이렇게 본대로 빠질 필요가 없어요. 봐봐요. 훅까지 쓰잖아요. 이러면 본대로 빠졌는데도.
음.
그쵸? 왜 빠진, 왜 빠졌겠어요, 훅이.
네. 그냥 너무 윈스턴을 의식하느라 점프 뛸까 봐 뺀 것 같기는 해요.
그리고 애초에 딜각을 줘가지고 그냥 훅이 빠진 거예요. 싸움이 느껴져가지고.
네네.
지금 딜각 다 노출되잖아요. 그쵸?
네.
위도우도 지금 이거 쐈는데 그냥 못 쏜 거예요, 얘가.
아.
이것도 굳이 여기로 빠져야 돼? 벽 끼면서 이렇게 빠져도 되겠죠.
네.
근데 공터로 이제 또 본대 딜각으로 빠지니까 훅이 빠져요. 의미 없이.
음.
이러면은 사이드를 돌 수 있는 이, 이게 안 생겨요. 딜각을 잡을 수 있는.
네.
왜냐? 훅이 없으니까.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flanking 각을 볼 줄 알아야 돼요.
네.
계속 스킬이 없으니까 flanking 각을 못 봐요. 그러니까 딜각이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와요.
계속 그냥 오는 거밖에 못 치죠. 지금 이런 점프 빠졌을 때 훅 믿고 그냥 여기 사이드 이렇게 벌렸으면 어떻게 됐겠어요?
네.
빈 시야 이용해가지고 이런 거 킬각을 노리거나 나오는 거 이런 거 대가리 딸 수도 있잖아요.
네.
그쵸? 에임 좋은데.
네네.
그러니까 안 되는 거예요 지금. 그쵸? 딜각 안 나오죠 아예.
네. 아예 안 나오네요.
봐봐, 또 훅 이상하게 쓰죠. 생존기라 생각해야죠 윈스턴.
음 네.
윈스턴 스킬 빠지고 나서 쓴 것도 아니고 윈스턴 스킬 안 빠졌는데도 쓰니까 이제 윈스턴 피 관리가 안 돼가지고 그냥 빠진 거거든요. 이런 것도 끝까지 스킬 체크를 해야죠.
네. 음.
그리고 여기서 본대에서 이렇게 결국 우리 팀 궁극기가 유리해가지고 이겼지, 이렇게 보면 상대 입장에서 각 딜각이 어느 쪽밖에 안 돼요. 한 각으로밖에 안 되죠. 이렇게 정면.
네네.
근데 위도우님 훅 믿고 이런 거 만약에 이렇게 각 벌렸으면 상대 입장에서 어떻게 되겠어요? 정면에 한 각, 사이드에 위도우 두 각, 양각으로 잡히겠죠.
다 네네.
그럼 상대 입장에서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양각이 잡히면서 시선이 분산돼가지고 이제 정면을 칠까 사이드 칠까 이렇게 어리바리 까겠죠.
시선이 분산돼 갖고. 네.
정면으로 민다고 이제 선택을 하면은 위도우님 계속 사이드에서 그냥 세게 나가면서 계속 죽이면 되고, 나를 물러오면 나한테 스킬 투자될 때 정면이 이제 세게 때리면서 유지하면 되고, 그런 식으로.
네. 음.
나를 물면 그냥 스킬 훅으로 빠지면 되잖아요. 그쵸?
네.
그런 식으로 할 줄 알아야 돼요. 아시겠나요?
네.
이것도 빠질 필요 없잖아요. 훅이 빠, 윈스턴 지금 못 빠졌어요. 호빵 빠졌죠?
호빵에 빠져.
이런 것도 체크하고 그냥 때리세요.
네.
어차피 힐러들 케어 되니까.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이거 상대 위도우 궁 켜서 킨 거예요?
아니요. 이게 들어올 것 같아서 키긴 했는데.
아, 이건 네. 아직 몰랐으니까 이런 것도 상대 위도우 궁 키고 키세요. 아시겠죠?
네. 네.
근데 뭐 운 좋게 상대도 위도우 궁 켰어가지고. 그리고 이것도 봐봐요. 이때 제가 뭐 하라고 할까요? 이때도 저였으면.
음. 호빵 빠졌으니까 다른 쪽으로.
맞아요. 이런 것도 지금 뛰었죠? 윈스턴 지금 얘는 지금 할 수 있는 그게 없어지는 거예요.
네.
이때 지금 이렇게 돌아가지고 이렇게 딜각 잡는다 생각해봐요.
아.
여기 몇 플래티넘이라 하셨나요?
네. 플래티넘이요.
높은 티어면 몰라도 이건 절대 인지 못해요, 이런 애들. 여기서 잘하는 윈스턴이었으면 이런 거 그냥 가가지고 이렇게 flank 돌고 막고 있었거든요.
아 네.
근데 그런 거 절대 될 리가 없어요, 여기.
네.
여기도 그냥 훅 믿, 나 물면 훅 쓰면 되잖아요. 힐러, 힐러들한테 빠지면서.
네네.
어, 또 나한테 어, jump pack 받았는데 윈스턴 나 못 물겠나 하면서 이렇게 사이드로 벌려서 이렇게 킬 갖고 와야죠.
음 네.
이해되시나요?
네.
근데 이것도 보면 또 정면. 그러니까 딜각이 나온다 안 나온다?
아예 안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또 물리고. 호빵 빠졌죠? 오케이.
네.
또 딜각인 거예요, 이거. 가까이 있을 때는 저격하지 말고 그냥 왼쪽 클릭 갈기세요. 그래야 데미지 더 세요.
아 네. 네.
갈, 왼쪽 클릭 그냥 갈겨. 오케이. 기본적으로 우리 팀이 그냥 대치 조합이 더 좋아가지고 이긴 거거든요, 사실은.
아 네.
픽이 애초에 상대는 물는 캐릭터가 딱히 없어가지고. 일단 딜각을 벽을 끼면서 없을 줄 알아야 하는데 계속 딜각 쪽으로 빠지고 계속 벽 끼는 습관도 좀 기르셔야 할 것 같아요.
네네.
아니, 뭐 영상이 일단 정리가 돼 있으니까 보시면 될 것 같고 나중에.
네.
영웅은 죽지 않아요. 대가를 치를 뿐.
이것도 보니까 딜각이 나와야 안 나와요, 계속.
아예 안 나오고
윈스턴 스킬 빠졌을 때 이렇게 또 돌면 돼요, 안 돼요? 윈스턴이 어그로 빼고 있으니까 상대 지금 두 명 누가 보, 누구 보고 있어요?
돌면
이런 거 지금 바스티온 해도 뚝 맞춘다 생각해봐요.
윈스턴 보고 있어요.
돌아서 킬각 나오죠?
음. 네.
음, 그럼 그대로 이제 한타를 이기겠죠? 뭐 안 해도 이긴 것 같긴 한데.
네.
네, 그래서 일단 피드백은 여기까지입니다.
아 이게 제가 수비 때 뭔가 하는 거 없이 이긴 것 같아 가지고.
네, 사실은 맞아요. <laughs>
네. 그런 것 같아 가지고. <laughs>
근데 이걸 모르셨으니까 문제가 없, 딱히 상관없거든요.
네.
그냥, 그냥 이제 하시고 이제 요거를 생각하면서 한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아 네 알겠습니다.
일단은 아셔야 하는 게, 아, 일단, 일단, 일단 여기까지입니다. 네.
네.